대구는 원래 공자 선생님하고 같은 구자를 썼습니다. 공자 선생님도 원래 공구지요. 근데 이제 그런 훌륭한 어른들을 이름을 함부로 부를 수 없으니까 선생님이란 뜻으로 공구는 공자라는 이름을 쓰게 되죠. 근데 같은 언덕구자를 쓰면은 감히 그럴 수가 있느냐. 그래서 대구 지명은 이제 같은 뜻은 갖고 있지만은 한자의 글씨가 달라지게 됩니다. 언덕구자 옆에 이제 귀자가 붙게 됩니다. 이렇듯이 <clears throat> 우리 이제 이름이라는 건 중요합니다. 사람들도 처음 만나면 서로가 통성명부터 하잖아요. 그 다음에 고향도 묻고 학교도 묻게 되지만은 일단은 이제 이름이 중요합니다. 근데 조선시대에 보면은 이 중요한 이름이니까 어릴 때는 아명이라 그래서 이제 애들 이름을 부르게 됩니다. 그래서 고종 황제도 아명은 개똥입니다. 뿌뜨리, 개똥이, 둥지리 뭐 여러 가지 우리가 아명들이 있는데 천하게 이름을 붙일수록 애들 이름이 길어진다. 그래서 이제 이런 웃기는 이름들이 많습니다. 물론 호적에는 이제 이름이 따로 등재되죠. 그러다가 스무 살이 되면은 약관이라 그래서 어른들이 아명에서 새로운 이름을 붙여줍니다. 그걸 자라 그러죠. 자. 그러다가 나중에 이제 나이가 더 들면은 자란 것도 일종의 그 관명이 되니까 어렵게 생각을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호라는 또 다른 하나의 이름이 생기게 됩니다. 호는 자기가 짓기도 하고 어, 친구들이 붙여주기도 하고 그 자연스럽게 붙이는 이름이 호입니다. 그 제가 우리가 이제 유명한 분 하나 이 예를 들어서 이 얘기를 하면은 어, 퇴계 이황 선생이 자는 경호입니다. 그리고 호는 퇴계, 태도, 도수, 청량, 산인 이렇게 붙다가 이분 나중에 이제 나라에 큰 공이 생기고 훌륭한 벼슬이 있으니까 정부에서 주는 시호까지 붙게 됩니다. 시호는 문순이라고 합니다. 근데 보통 사람들은 이제 자와 호 정도까지 있게 되지요. 근데 제가 오늘 이 이름을 장황하게 시작하는 거는 이름을 지금 함부로 막 부릅니다. 방송국의 레포터나 아나운서들 보면은 그냥 나무 집 어른 이름을 개 이름 부르듯이 그냥 불러버립니다. 물론 이제 소설 같은 데는 유명한 장군들이나 훌륭한 사람들은 그냥 뭐 나폴레옹, 이순신 이렇게 부르기도 합니다만은 그거는 문학적인 하나의 테크닉일 따름인데 지금 보면은 우리가 버르장머리 없이 어, 나머지 이름 개처럼 부르거든요. 미국이 존댓말이 없는 나라이긴 하지만은 지금 트럼프한테 미스터 트럼프라고 부르는 놈도 없습니다. 또 그 사람들은 말은 존댓말이 없더라도 행동으로서 대통령이 입장하면은 기자들이 일제히 일어서잖아요.
그리고 판사들 재판할 때 들어오면은 일제히 일어서주고, 그거는 그 계급에 대한 우리 존엄성입니다. 그래서 우리 동양에서는 이런 언어로서 그 존엄성을 나타내야 되는데 남의 이름 함부로 부르고, 그 부르지 말라고 자도 만들고 호까지 만들어놨는데도 요즘 보면은 그렇게 얘기합니다. 저 제일 화가 나는 거는, 내 이름 굳이 얘기는 안 하겠습니다만은, 이명박 대통령 때 시다바리 판사 한 사람이 각하새끼라는 말을 쓴 적이 있습니다. 짬뽕 이름이라 그러면서 각하새끼라 그러는데, 판사 제일 높은 사람이 대통령인데 하급 판사가 함부로 대통령에게 이 새끼 저 새끼란 말을 쓴단 말입니다. 저는 뭐 이명박 씨를 그다지 좋아하지 않으니까 뭐 새끼라 그래도 뭐 그렇게 화는 나지 않습니다만은, 대한민국 대통령이 그의 부하에게 이런 소리를 들어서 되겠는가? 그 판사는 그러겠죠. 갑질하는 대통령에게 을로서 내가 대항한다 유치한 소리 할지 모르지만은 그 사람이 재판정 들어올 때 우리는 또 일제히 일어서 주잖아요. 그때 자기가 갑입니다. 이렇게 남의 이름 함부로 불러대는 세상이 되니까 우리가 도덕이 타락하고 살인사건이 일어나도 아무렇지 않은 이 세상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좀 고풍스럽게 한번 소개를 할 테니까 우리 한번, 자, 이황 선생의 아드님이 딴 사람이 아버지 이름이 무엇이냐 이름 물으면 이황씨입니다. 안 갑니다. 이황자라 그러죠. 그리고 보면은 저 같으면 권영재니까 아들이 예의를 지킨다면은 영자 제자입니다. 이렇게까지는 요즘 안 부르더라도 그 다음에 이제 이름을 부르고 그 다음에는 어, 이황 선생 같은 경우는 자와 호를 불러줘야 됩니다. 이제 저는 이런 구태연 얘기를 한 거는 어떤 시스템이 무너져 버리면은 그건 나라도 아닙니다. 그래서 시시한 이름을 뭐 그걸 갖고 그렇게 그러냐 그랬는데 보통 시중에 있는 상인들은 그렇게 부르더라도 우리가 앞서가는 기자들이나 공무원들은 제발 옳은 이름을 부름으로 해서 예의를 갖췄으면 싶습니다. 제가 이래 전방에 있을 때 음, 한번 오래된 얘기지만 미군들은 꼭 제가 한국군 장교임에도 불구하고 사병들은 꼭 격려를 하고 심지어는 사복을 입는 사병도 저한테 고개를 숙여서 이렇게까지 인사합니다. 이런 식으로 미국이 반말을 쓰더라도 행동은 존중을 하는데 우리는 행동도 존중하지 않고 말도 함부로 하는 이런 비참한 세상이 되었다는 것에서 슬픔을 느끼며 지금이라도 한번 도덕 재무장을 했으면 좋겠다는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감사합니다.